제일 먼저 도망치다니 폐하께서 너무하시네. 할 수 없지. 후계자부터 베어버려야겠다요. 둘 중 누가 후계자시려나? 좋아, 너희한테 준비할 시간 정도는 주마. 어느 쪽이든 결과는 똑같겠지만. 어? 어? 모처럼 무대에 올랐건만 내가 찍어놓은 것들을 다 채워가 버렸네요. 유하는 저쪽에 있고. 어떻게 된 거지? 뭔 소리를 하는 거야? 너? 설미야. Thanks! 피의 치사량을 낮춘다는 건 다시 말해 피가 몸속에 많이 있으면 죽는다는 말 맞지? 그렇다면 치사량 밑으로 떨어질 때까지 내 피를 빼버리면 된다는 쉬운 얘기 맞잖아! 잘 아는데 의사 선생님 같아. 62kg이. 아? 덴지로! 놀랐어? 덴지로의 열탕은 피와 영합을 짜내지!
에?